안녕하세요, Kaz Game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68번째 셀베리아 편입니다. 한국 서버 예상 업데이트 날짜는 2022년 9월 28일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서 이제 셀베리아를 제가 직접 중섭이나 글섭에서 서밋 아레나에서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정보 자체가 매우 부족한 캐릭터입니다. 이 점을 좀 참고하셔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셀베리아 같은 경우 제국 전략 시공 진영의 암살자입니다. 캐릭터 고유 패시브 육성 기준으로 치확 치피 플러스 30%, 자신주의 5칸 범위에 있는 부대 생명 100%인 모든 적 행동 종료 시 셀베리아 공격 1.5배 고정 피해를 입힙니다. 준수한 암살자용 고유 패시브입니다. 생명력 100%인 적들에게 고정 피해도 주니까 생각보다 매우 쓸만한 고유 패시브입니다. 룬스톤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투자해야 합니다. 일단 이제 보병폼에 쓸만한 스킬이 있고요. 보통은 공격력이 더 높은 오른쪽 궁병폼으로 셀베리아를 많이 사용합니다. 셀베리아의 스킬 세팅은 거의 고정입니다. 셀베리아의 첫 번째 스킬 Might of the Valkyrie, 각성기입니다. 사용 후 부대 생명 30% 회복이며 자신은 이동, 재이동, 텔포 불가능입니다. 이거는 demerit입니다. 그리고 치확 플러스 20%, 스킬 사용 시 부대 사거리 플러스 7입니다. 단 목표와 거리가 가까울수록 전투 진입 피해 감소 최대 마이너스 35%이며 사용 후 이 스킬은 공격 스킬로 바뀝니다. 공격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 9칸, 호위무시 단일 1.4배 물리 피해를 입히며 목표와의 거리가 9칸 이상의 경우에는 영웅이 주는 피해량 플러스 20%에 직접 영웅을 공격합니다. 한 턴의 준비 시간을 가지고 최대 9칸 거리로 공격이 가능한 호위무시 각성기 스킬입니다. 꽤 좋아 보이는 장거리 암살 스킬이긴 하지만 여기 중간에 보이는 demerit, 이동, 재이동, 텔레포트 이 세 가지가 불가능이라는 정말 안 좋은 demerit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스킬입니다. 하지만 이제 셀베리아를 쓴다면 무조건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셀베리아의 두 번째 스킬 Disarm, 무장 해제입니다. 단일 1.5배 피해를 주며 전투 피해를 입힌 적에게 부대 사거리 마이너스 1 효과를 한 턴간 부여하며 해제 불가입니다.
평범한 2코스트형 공격 스킬입니다. 호위무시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잘 사용하지는 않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셀베리아의 세 번째 스킬 Order of the Guardian, 수호자의 명령입니다. 스킬 사용 시 이제 세 개의 스킬 중 하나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맵 전범위 모든 아군 공지 플러스 20% 지속 두 턴간 지속. 두 번째는 맵 전범위 내 모든 아군 방 플러스 20% 마방 플러스 30% 두 턴간 지속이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맵 전범위 치명타율 플러스 20% 두 턴간 지속입니다. 진영에 상관없이 이제 아군 전체에게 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꽤 쓸만한 서포트 스킬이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는 2코스트형 스킬입니다. 그리고 셀베리아의 네 번째 스킬 Ambush입니다. 방어 지형에 있을 경우에 치확 플러스 30%고 고정 피해 플러스 15%, 받는 치료 효과 플러스 30%입니다. 꽤 쓸만한 1코스트 스킬이기 때문에 거의 고정으로 사용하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셀베리아의 스킬 세팅을 총 정리하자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제 각성기, 명령, 그리고 매복 공격 이 세 가지를 거의 고정으로 세팅하여 사용합니다. 만약에 명령 스킬이 필요 없는 상황이라면은 이 코스트 공격 스킬, 지금 보이는 이 네 가지 중 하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공격 계수가 1.5배인 무장해제나 바람 칼날을 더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셀베리아의 룬 세팅은 암살자와 동일합니다. PV 무기장신구의 공생기술, 갑옷투구의 공생방을 보통 바르고요. PVP 같은 경우에는 공생기술, 그 다음에 치확 관련 두 개를 발라서 총 5가지를 보통 발라서 사용합니다. 셀베리아의 용병 같은 경우에는 무난한 얼굴 없는 자를 많이 사용하고요. 여기 보이는 나이트 엘프나 아니면은 사무라이도 괜찮은 선택지입니다. 만약 PVP에서 적군의 비병 용병이 많다면은 이제 다크 엘프 저격수나 하이 엘프도 사용합니다. 셀베리아의 템 세팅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무기 같은 경우에는 극한 마공이나 방무칼입니다. 멀리서 공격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극한 마공보다는 방무칼이 인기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발키리 픽업후에 등장하는 요 신규 무기, 이동 3칸 이하 시 사거리가 한 칸 늘어나는 신규 활, 요 무기도 사용합니다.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로스탐, 이제 OP 암살자의 전용 무기 취급을 받는 좋은 무기입니다. 참고로 이 무기 사용 시 셀베리아의 각성기 공격 사거리가 한 칸 늘어나서 총 10칸이 됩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경감러기 때문에 체육 고정이고요. 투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제왕의 관이 가장 인기가 많고 꽃모자나 료르드도 괜찮은 선택지, 이제 차선책 투구입니다. 장신구는 이제 초저녁의 별이 아무래도 가장 인기가 많지만 기살자 혹은 심판의 부족도 저는 괜찮은 선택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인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셀베리아가 직접 이동을 많이 하는 캐릭터는 아니기 때문에 바람 같은 경우 그렇게 좋은 선택지는 아니고요. 해일이나 아니면은 유성, 이 두 가지가 오히려 인기가 더 많이 있는 캐릭터입니다. 셀베리아 같은 경우에는 좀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은 이 캐릭터에 대한 이제 진짜 애정이 없는 이상은 저는 키우는 것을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시즌 10 이후에는 이제 보통 1탱 2힐의 빠른 템포에 교환 메타가 정말 많고요. 사거리가 9칸이라는 게 이제 PVP에서 요것보다 더 긴 좋은 캐릭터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성기 사용 후에 한 턴간 움직이지도 못하고 재행동 텔포도 되지 않는다. 즉 예열이 필요해서, 그리고 이제 사거리도 별로 짧아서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신규화를 착용을 해서 10칸 암살 혹은 9칸 암살을 한다는 게 솔직하게 말하면은 PVP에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제 셀베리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PVP에서 본 적이 없는 수준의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또한 PVE에서도 엄청나게 좋은 캐릭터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무리해서 조각작을 하는 것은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상으로 캐릭터 세팅 공략 영상 68번째 셀베리아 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